디에잇 씨는 프로 취향 탐험가, 디노 씨는 막내지만 여행 경비를 관리하는 실세 총무입니다. 네, 네 분 반갑습니다. 정면 봐주시고요. 네, 우리의 퍼포먼스 유닛입니다. 자, 그리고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정면 아마 수트 차림으로 너무 멋지게 정면 뒤쪽도 봐주시고요. 자, 한번 여행 사진 한번 가볼까요? 여행 왔다 생각하시고 갑니다. 어. <laughs> 네, 정면. 네. 오른쪽 시선을 맞춰주셔야 돼요. 오른쪽. 네, 아, 좋습니다. 와우. 자, 왼쪽. 아, 역시 퍼포먼스 라인이라. 자, 티비엔을 드시고 그걸 활용해서 또 함께 가볼게요. 마지막 사진. 자, 가볼까요? <laughs> 아, 호시 씨가 신났어요, 지금. 호랑이의 시선으로 정면 봐주시겠어요? 네. 오른쪽. 그리고 왼쪽입니다. 마지막으로. 아, 멋집니다. 잠시 후 다시 모실게요. 감사합니다. 네. 무대 아래쪽으로. 자, 이번에는 힙합 유닛입니다.